제가 발길 닿는 대로 미국 자동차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대륙 횡단과 종단을 하고 있죠. 1월달 추울 때에 시애틀에서 출발을 해서 오레곤과 북캘리포니아를 지날 때에는 눈폭풍을 만나서 체인을 채우지 않고서는 운전을 할 수 없는 그런 곳도 있었는데, 남쪽에 내려오니까 지금 여기 사진에 보시는 대로 아리조나인데, 아리조나에 오니까 여기는 북쪽에서 느끼는 여름철이더라고요. 1, 2월 달에 북쪽에서는 전혀 느낄 수 없는 그러한 온화한 날씨가 지속이 됐고요. 하지만 겨울철이 되면 사정은 달라지겠죠. 한 번은 제가 아리조나에서 여름철에 화씨로 106도를 경험했었는데 섭씨로 치면은 41도 정도가 되는 것이죠. 여기 사와로 선인장이 잔뜩 피어있는 산도 하이킹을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아리조나에서 또 플로리다까지는 횡단을 하게 되는데, 그 횡단이 제가 두 번째로 하는 것이었어요. 첫 번째는 Interstate 80번을 타고서 미국 중서부를 지났었고요. 이번에는 Interstate 10을 타고서 이 남쪽으로 횡단을 하는데, 남쪽에 있는 주들 아리조나를 떠나서 뉴멕시코, 텍사스, 루이지애나, 미시시피, 알라바마, 그 다음에 플로리다까지 왔어요. 그래야 눈폭풍을 만나지 않고 횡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곳 플로리다는 제가 예전에 살았었던 곳이었기 때문에 마음 편안하게 이곳에서 여러 날을 hang around 할 수 있었습니다. 플로리다의 휴게소는 거의 이제 깨끗하게 유지가 됐었는데, 여기에 보시는 Sunshine Skyway Bridge 그 근방에 있는 휴게소가 제가 다녀본 미국의 여러 휴게소 중에서 가장 깨끗하지 않았나 싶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낚시하는, 날씨가 좋으니까 낚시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요. 여기서는 라이센스 없이도 뭍에다가 땅에다가 발을 대고서 바다에다가 낚시를 던지면은 라이센스 없이 낚시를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멕시코만으로 넘어가는 석양과 또 동부로 가서는 잭슨빌 지역에서 대서양으로 떠올라오는 그 일출을 사진을 찍기도 했었고요. 아주 평온하게 날씨가 좋아서 여기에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. 한국의 야구팀들이 와서 겨울철 그 트레이닝도 여기서 받고요. 그 다음에 그 스페이스 센터, 그 케네디 스페이스 센터에 갔더니 중국 사람들 여행 많이 하더라고요. 관광버스들이 그냥 수십 대씩 서 있고 한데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이었고요. 또 동부로 와서 계속 그 바닷가를 따라서 잭슨빌까지 올라가는데 정말 좋았어요. 거기에도 많은 사람들이 낚시를 하고 있었고 대부분의 남쪽에 있는 주들이 관광을 주로 장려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. 뭐 겨울철에 날씨가 좋으니까 이곳으로 관광객들이 많이 내려오겠죠. 여기 미국 사람들 슬랭으로 그 북쪽에서 겨울철에 따뜻한 곳을 찾아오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snowbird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snowbird들을 유치하기 위해서 뭐 다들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.
물가에 들어갑니다.
남쪽에 있는 많은 주들이. 그리고 공중 화장실도 더 깨끗이 관리하고 있는 것 같았고요. 제가 나이가 들어서 자동차 여행을 하는 것이지만 많은 것을 얻는 여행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리고 아직까지 해보지 못하신 분들, 나와 함께 해보시겠습니까? 내가 할 수 있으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그냥 하는 여행은 뭐 fancy하게 하는 여행이 아니라 자동차를 갖고 다니면서 휴게소에서 쉬고 또 음식도 직접 만들어 먹고 또 트럭 스탑에 들어가서 샤워도 하고 그러면서 아주 저렴한 그런 여행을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이제 집에 도착을 하게 되면은 자세한 영상을 다시 만들어서 또 올릴 예정입니다.
되는데 바닷물하고 민물하고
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
건너편에도 자동차들이 꽉
감사합니다.